폴 포그바가 4년 출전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포그바는 작년 8월 우디네세와의 리그 개막전이 끝나고 도핑검사 대상자로 선정되어 테스트를 받았는데 여기서 테스토스테론 양성 반응이 나와 도핑 위반으로 국제 반도핑 재판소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지구력과 근력을 강화시키는 호르몬으로 반도핑 기구에서 엄격하게 금지한 물질입니다. 이 테스토스테론이 포그바가 복용 중인 식품 보조제에 포함되어 있었고 포그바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해 도핑 검사에서 적발된 것입니다. 이후 추가로 실시한 결과에서도 양성 반응이 나왔고 자신이 실수로 테스토스테론을 복용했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해 결국 4년 출전 정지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포그바는 34살이 되는 2027년까지 뛸 수 없어 사실상 선수 생활이 끝난 셈인데요. 하지만 포그바는 테스토스테론을 고의로 복용한 적이 없고 팀과 선수들을 속인 적이 없다며 징계 판결을 스포츠 중재 재판소에 항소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과연 포그바의 억울함이 인정받으며 무죄 판결이 내려질지 아니면 징계가 확정될 것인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